보시면 삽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삽입은요, 여러분들이 여기 클립, 우리 그 영상에 워터마크처럼 갖다가 사용하고 싶을 때, 자, 영상에 워터마크나 이런 것들을 더 붙여놓고 싶을 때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제작해 놓은 것들을 옆에다가 뭔가 같이 삽입하고 싶을 때 이 삽입을 사용하시는데요.
크게 프로필 꾸밀 수가 있고, 그 다음
자, 이 삽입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삽입하고자 하는 부분들을 선택을 하셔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합니다. 만약에 64, 64, 65 클립, 66까지 클립을 선택한다면 이 영역 안에 자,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자, 전체 클립에 딸 건지 현재 씬의 전체 클립인지, 현재 씬, 즉 4개가 선택했는데 4개의 클립에만 들어가면 좋은지, 그래서 대상 클립을 선택하게끔 하고요. 자, 이미지 삽입을 클릭을 하시면 자, 여기에 이미지가 있는 부분으로 불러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부분으로 저희가 해볼게요. 자, 요렇게 위치를 여러분들이 선정을 하셔서 자, 요렇게 위치를 좌우자재로, 그리고 삽입의 크기를 내가 어떤 식으로 할 건지 요렇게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맨 위에 꼭지 원처럼 생긴 거를 하시면 이렇게 회전도 가능합니다. 자, 제가 지금 원 부분을 맨 위에 있는 원점을 이용해서 이거 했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같은 거 삽입을 하실 때는 대각선 지점을 잡고 늘렸다가 줄였다가 하셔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미지 삽입을 현재 클립인 63, 64, 65, 66에 그래서 이미지 클립이 들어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파란색으로 쭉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빈 클립에다 하고 싶다. 네. 자, 그러면 빈 클립이 하나, 지금 아무것도 없는 빈 클립이 67번이 하나 생겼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내가 삽입을 하고 싶다 그러면 클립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현재 클립 클릭하고 여기에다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네, 전체적으로 클립 위에다가 뭔가 영상이 바뀌는 지점을 하나씩 여러분들이 이미지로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컷 밑에 지금 66과 68 사이에 67을 하나 빈 클립을 만들어 놓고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위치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로 자유자재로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거를 삭제하고 싶다. 그러면 삭제하는 것은 여기 옆에 이미지 옆에 작게 보이고요. X자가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 X자를 클릭하셔도 되고요. 이거 전체적인 걸 자, 클릭해 놓고 자, delete 키 누르셔도 지워집니다. delete 키 눌러도 지워지고요. 내가 다시 살리고 싶다. 그러면 홈으로 가셔서 되돌리기 하시면 다시 살립니다.
네, 우리가 편집을 할 때는 홈을 사용하시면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미지 삽입을 네, 공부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